안녕하세요 여러분, 용닥터입니다. 오늘은 여드름 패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올리브영에 잠깐 들렀어요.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여드름 패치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어요. 여기 보면 친절하게 짜기 전이라고 나와 있는 거 있죠. 이런 거는 피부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 티트리 성분 이런 것들이 좀 진정을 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옆에 보면은 짜고 난 후에 붙이라는 패치 보면 아까 전에 그거랑 똑같은 거, 이제 상처를 잘 케어를 해주는 거예요. 흉터가 안 남도록. 저도 지금은 조금 피부가 안정을 찾았는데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가끔씩 술자리를 하고 나서 뾰루지라거나 여드름 이런 게 하나씩 나는데, 얼굴만 비추고 사라지는 이런 피부 트러블들은 괜찮은데 꼭 얼굴을 끝까지 내밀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럴 때 저는 압출을 하고 나서 이런 여드름 패치를 보면 이렇게 크기도 이제 여러 가지 있어서 좀 바르기 편한 것도 있는데, 확실히 이 여드름 패치를 붙여주고 나면은 흉터가 덜 생겨요. 여기 패치에 첨가되어 있는 히알루론산이나 하이드로콜로이드 이런 애들이 상처에서 나오는 그런 삼출물들을 흡수해주는 것도 있지만 주변의 수분을 잡아당겨서 상처 주변이 습윤한 환경에 계속 유지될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. 그래서 흉터가 훨씬 덜 생겨요. 이런 패치를 붙여놓으니까 외부의 유해인자로부터 이 차 감염이 되는 거를 막아주고, 마지막으로 이 자외선을 또 차단을 해주면서 이 상처에 색소 침착이 남는 거를 막아줘요. 만약에 압출 후에 상처 관리를 잘 못해서 이미 흉터가 생겨버렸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일단 기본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. 자, 첫 번째로 이런 여드름 패치는 여드름이 있을 때 붙여주는 게 아니고 여드름을 압출하고 나서 붙여주는 거예요. 여드름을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여드름 압출 후에 상처를 잘 회복을 시켜서 흉을 안 지게 해주는 거지 여드름균을 없앤다거나 그런 기능이 아니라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이런 수분 밴드, 수분 패치를 붙이면 공기가 안 통해서 상처 회복에 더 안 좋지 않냐 생각을 하시는데, 이런 수분 패치나 밴드를 붙인다고 공기가 안 통하는 건 아니고요. 적당히 공기가 통하면서 습윤한 환경을 유지해 주니까 이 상처 회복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해줄 수 있는 이런 상처 치료의 최상의 조건인 거죠. 실제로 병원에서도 얕은 화상이라거나 뭐 긁힌 상처들 이런 것들 흉터를 덜 지게 하기 위해서 수분 드레싱이라는 거를 주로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개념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, 이 여드름 같은 경우는 여드름을 평생 달고 사는 사람은 없어요. 사람마다 그 기간은 조금은 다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드름이 났을 때 이 여드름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하고, 그리고 상처, 이 흉터 같은 거를 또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우리 그 여드름이 있는 시기를 잘 보내고 나서 흉터가 있는 피부를 가지고 살아갈 것이냐, 아니면 매끈한 피부로 시작을 할 수 있느냐 이제 나뉘는 거죠. 그래서 절대로 여드름 손으로 만져서 이 차 감염 생기게 하지 말고, 그리고 손으로 짜면서 또 이 차 감염 되게 하지 말고, 여드름을 압출을 했으면은 정말 올바른 방법으로 이 상처 관리를 해주라는 거죠. 네, 오늘 내용도 잘 숙지를 하셔서 흉터 없는 이 매끈한 피부를 가질 수 있도록 합시다, 우리. 오늘 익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